수학이라는 과목은 전체를 가지고 부분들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과목이거든요. 전체가 다 안다면 명확해지고, 명확해지니까 실력도 남고, 실력도 성적도 좋아지면 이 자신감으로 계속 수학을 잘하는 거죠. 저는 이제 학생들을 왔을 때 이 학생들의 뭐 얘는 이래서 안 되고 쟤는 저래서 좋고 뭐 이렇게 뽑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어요. 음, 이번에 뽑힌 사람들이 일 년, 일 년 반이면은 대부분 다 도달할 것 같은데, 한 사람이 약간 걱정되는 케이스가 있고, 하지만 열심히 해보겠다 그래서 저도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편한 사람들이 오기보다는 좀 더 절실한 사람이 오길 더 원했고요. 연산과 개념을 가지고 생각하는 것만이 수학이다라고 이제 두리뭉실한 거예요. 생각하는 것이 수학은 아니잖아요. 연산과 이 개념을 도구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산도 개념도 수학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수학에서 사용되어지는 재료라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것을 이제 그 연역적 사고라고 이걸 이끌어내려고 하는 게 최종 목표거든요. 심한 문제나 새로운 문제들은 이것을 쓰는데 많이 쓰거나 새로운 조합을 한다 소리예요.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여길 튼튼히 하고 논리적 구조들을 어, 확실하게 해나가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연산과 개념을 먼저 잡아야 되는 거고요. 이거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것이 연역적 사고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속 설득을 드렸는데 설득이 안 돼요. 왜냐면 연역이 너무 어려워. <laughs> 연역이란 말이. 왜냐면 논리를 배워본 적이 없어요. 논리라고 하는 거가 뭘로 배우냐면 수학으로 배우는데 수학이 포기했는데 논리를 어떻게 배우냐고요. 이거 거꾸로예요. 수학이 안 됐으니까 논리를 못 배웠고, 논리를 못 배웠으니까 수학이 그런 학문이라는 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사고방식이 있냐면 기존에 갖고 있던 사고방식의 틀로 새로운 걸 받아들이려고 하는 거죠. 근데 그 내가 가지고 있는 틀이 괜찮으면 상관없죠. 근데 이 틀 자체가 달라진다면 이상한 거예요. 예를 들어 물어볼게요. 칠 더하기 육이라고 하는 도구를 사용해야 될까요? 아니면 이런 걸 도구라고 할까요? 이건 도구일 수가 없어요. 왜냐? 세 자리하고 세 자리를 조합해버리면 팔백만 개입니다. 이게 도구일 수가 없는데 이거를 자꾸 시키는 거예요. 이게 애호질리 만무고 짜증나고 쓸데없이 음, 불필요한 수학의 잘못된 습관들이 막 들어가는 거죠. 잘못된 습관 뭘까요? 다 풀었다고 거짓말하기. <laughs> 이런 신공들이 막 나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열심히 했다. 그럼 어때요? 실력이 느나요? 안 늘어요. 왜 안 느냐면 한 자리 더하기 한 자리하고 있잖아요. 한 자리하고 한 자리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두 자리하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한 자리가 주력이잖아요. 근데 한 자리하고 한 자리를 하면 두 자리하고 한 자리가 해결이 되냐고요. 안 된다고요. 지금 일의 자리끼리 십의 자리끼리 백의 자리끼리 하면 한 자리 더하기 한 자리고 받아올림수 일이 있냐 없냐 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한다고 두 자리하고 한 자리가 되지 않아요. 작은 수를 십 이하의 받아올림 수를 잠깐 해요. 받아올림 수 없는 수를. 그러더니 곧바로 뭐냐면 받아올림 수 없는 수 이 더하기 삼 이런 거 한단 말이죠. 그러더니 곧바로 교과서에서 이십 더하기 삼십을 해요. 초일 얘기입니다. 이걸 딱 넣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아, 별 상관도 없어요. 있으나 마나. 그런데 제가 막 뭐라고 하는 이유는 이 더하기 삼을 가리키고 이십 더하기 삼십을 딱 넣으니까 학부모에게 무슨 생각이 들어요? 빨리 큰 수 해야 되나 보다. 한 자리하고 한 자리 하고 두 자리하고 한 자리까지를 차곡차곡 해주는 것이 초일의 과정이고 이 부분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한데 지금 두 자리하고 한 자리 그러니까 아마 그런 생각 가실 거예요. 나 그거 할 줄 아는데. <laughs> 할 줄 알죠. 근데요, 여러분이 나중에 고등 가서 틀리는 거 이거예요. 왜요? 이거 안 나와요. <laughs> 이거, 이거 나오지, 이건 아예 나오지도 않습니다. 근데 교과서에서는 이 큰 수를 하면 작은 수는 저절로 된다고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고서 이걸 합니다. 이거를 한 세 달 해보세요. 미치지. <laughs> 정말. 큰 수 하면 작은 수가 된다라는 그 논리가, 그죠? 안 된다는 거죠. 왜? 작은 수 하면서 큰 수가 되길 바라니까.
이 수빡공 프로그램을 보시는 관점은 딱 두 개예요. 아이들이 실력이 어떻게 자라나고 모습이 점점 점점 자신감 있게 가는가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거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는 어떤 개념을 쟤네들이 배우고 있고 쟤네들이 헷갈리고 있고 내 자녀와 저 아이들의 차이는 뭔가, 아마 속으로 그렇겠죠. 어? 중학생인데 초등 배우는 거 배우네? 네, 아마 그럴 겁니다. 삼분의 이 정도는 지금 중학생이라지만 초등 과정들을 할 거고, 아마 이 프로그램들을 보는 초등, 중등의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은 알 듯 모를 듯 했던 것들 명확하게 그 알아가는 과정이 이 수빡공을 푸는 그 두 가지 유익한 면모로 자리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이 생각의 덩어리예요. 근데 이 생각의 덩어리라고 하는 게 인문계와 소위 말하는 이공계와의 차이가 있는 거죠. 인문계는 개념이 여러 개예요. 하나의 용어에 대해서 여러 개일 수 있어요. 이공계는 한 개예요. 유일해요. 개념이. 왜 그런 얘기 했잖아요. 여기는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면 모든 사람이 얘기한 거 족족 다 맞는다. 그런데 이공계에서는 사랑의 정의를 내리고 출발한다고요. 하나일 수밖에 없는 거고, 아마 예전에 공부하셨던 분들은 아마 그런 얘기 있었을 거예요. 요즘에는 다 없는데 옛날 연식이 드신 아버님 이런 분들은 정의가 한 개다라는 말을 교과서에 있었을 거예요. 어, 한 개. 이건 유일한 거예요. 이게 덩어리인 거고요. 또 하나는 개념을 가지고 문제를 푼다는 얘기는 이게 도구거든요. 도구이기 때문에 이거는 한 줄이어야 돼요. 개념은 원래 한 줄이거나 또는 그림 한 장으로 돼 있어야 돼요. 사과 그럼 머릿속에 떠오르죠. 개념이에요. 그런 개념들이 한 장이거나 한 줄로 돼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이 개념 얘기를 들으면 초등, 중등의 개념들은 아예 못 들었을 거예요. 많은 선생님들이 음, 개념이 중요하다, 개념이 중요하다 계속 얘기하세요. 그러면서 개념의 사례를 안 들어요. 무엇이 개념이다.
심지어는 그래요. 교과서가 가장 많은 개념을 담고 있다. 교과서 어떤 거예요? 많다면서요. 하나만 대보래잖아요. 대부분은 개념을 안 들어요. 그러다가 되는 사람이 나와요. 개념이 뭐라고 얘기하는 사람 나오는데 잘 들어보세요. 고등 개념이에요. 미분의 정의가 뭐다. 적분이 뭐다. 극한이 뭐다. 이런 정의를 내려요. 왜요? 교과서는 그때부터 나와요. 그러니까 초등, 중등, 고일까지가 정의라는 말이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수학이라는 과목은 전체를 가지고 부분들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이 전체를 학생들에게 어떻게 가르칠 거고, 전체가 다 안다면 명확해지고, 명확해지니까 실력도 남고 성적도 좋아지고, 실력도 성적도 좋아지면 아이한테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생기고, 이 자신감으로 계속 수학을 잘하는 거죠. 작은 것들을 모아서 이제 전체를 가는 방향이 있어요. 공부의 방향이. 그러니까 단편적인 지식들을 다 모아서 최종적인 모습을 그려보는 거죠. 이해가시나요? 또 하나는 방법은 전체를 알려줘요. 그리고 전체에서 사용되는 많은 작은 것들을 문제를 해결해요. 어, 이게 연역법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작은 것들 모아서 전체를 하는 거와 전체를 알려주고 이거에 따른 부수적인 문제들을 해결한다. 이거 어때요? 좀 낫나요? 그러니까 이 중에 어떤 게 나아 보여요? 작은 것들 모아서 성실히 열심히 꾸준히 하다 보면 뭔가 될 것이다. 그게 한번 제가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예쁜 고양이가 있어요. 이름이 뽀삐예요. 강아지 이름 같기도 하고. <laughs> 어, 나비라고 많이 하는구나. 나비는 우리 가족이에요. 맞나요? 맞아요? 틀려요? 오, 맞죠? 이거 아니라고 그러면 이과예요. <laughs> 내가 같이 사는 나비가 가족인 거죠. 그죠? 어, 또 이런 거 있죠. 사돈의 팔촌은 가족인가요? 아니에요? 이모 가족이? 식당마다 다 이모가 들어있죠. <laughs> 어, 삼촌! 삼촌 가족이에요? <laughs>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살면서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요. 작은 지식들을 쭉 듣다가 지금 이 나이 되면 가족이 뭔지 아십니까? 가족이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이때 하시는 말이 있죠. 가족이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네가 문제를 내봐, 내가 가족이 아닌지 알려줄게. 이거 고등학교 때 맨날 하던 말 아니에요? 야, 미분이 뭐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분을 한마디로 얘기하기는 어렵고 <laughs> 네가 문제를 내봐, 내가 해줄게. 아빠는 가족이에요? <laughs> 이게 아빠의 이제 정의가 헷갈리는 거죠, 이제. 자, 보세요. 이런 거를 이제 쭉 얻을 거 아니에요. 뭐요? 낱낱의 사실들, 단편적인 지식들을 쭉 가다 보면 언젠가 가족이 뭔지를 알게 되는 날이 올 것이다. 가 이 교육입니다. 한 삼십 년 그런 단편적 지식들을 모아놓으면 가족이 뭔지 알겠어요? 한 삼십 년 더 살아봐야 <laughs> 알겠나요? 제가 딱 이제 육십이 됐는데 난 지금도 몰라. <laughs> 저는 가족이 아직도 뭔지 모릅니다. 가족의 정의가 뭔지 모르는데 예전에 박정희 때 초등 때인 것 같아요. 무슨 범위를 하나 딱 정해놨는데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 내 팔촌, 외 사촌까지를 친족이라고 한다. 뭐 이런 것들이 뭐 나왔었어요. 지금 제 말은 어떤 기준을 하나 딱 정해놓으면, 예를 들어서 음, 혈연으로 뭐 사촌 내외를 가족이라고 한다 라고 하든지, 아니면 법적으로 또는 혈연적으로 사촌 내를 가족이라고 한다 라고 하든 어떤 정의가 하나 딱 내려진다면 이해 가시나요? 네. 뽀삐 가족이라고 할까요? 안 할까요? <laughs> 어, 무슨 말씀인지 가세요? 사돈의 팔촌, 식당 가서 이모 <laughs> 거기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왜요? 이모인데? 법적 혈연의 것 때문이죠. 그러니까 지금 제 말은 이런 거예요. 그런 작은 것들을 가지고 나중에 결국 알아내는 교육도 있어요. 이건 무슨 뭐예요? 과학이죠. 과학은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왜? 전체를 몰래 몰라요. <laughs> 알고 싶어요, 과학자도. <laughs> 과학자도 알고 싶으나 뭔가 정의를 내릴 수가 없어요. 어, 우주가 어떻게 생겼는지 가보지도 못했어. 그러니까 뭔가 그러지 않을까 맨날 추측하고 단편적인 지식들을 가지고 전체를 예단해보고 막 이런 일들을 계속 하는 거죠. 과학자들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수학은 다른 거죠. 수학은 그걸 만든 사람이 있는 거예요. 만든 사람이 있어서 이걸 전체를 가리켜 버리는 거죠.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런 거죠. 전체가 이거다라고 하는 순간 명확해져요. 숫자는 영부터 구까지이다. 다른 거는 숫자가 아니다. 얼마나 명확해요. 어, 예를 들어서는 그런 거예요. 두 자릿수. 두 자릿수가 뭔지 아세요? 두 자릿수가 뭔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두 개, 두 개의 자리로 되어 있는 수, 그죠? 라고 하면 될 것 같죠? 한번 봅시다. 영 점 삼 <laughs> 두 자릿수예요? 그럼 영 점 삼 두 자릿수예요? 왜요? 자리가 두 개 있는 거 맞는데? 지금 무슨 말씀인지 가세요? 제가 뭘 하고 있는지? 두 자릿수 정의가 안 나왔다고. 두 자릿수는 자리가 두 개 있는 자연수입니다. 이해 가세요? 아니, 자리 두 개잖아요. 점이 있다고요? 어, 무슨 상관이 자리 두 개 있는데. 자연수라는 정의를 못 들었잖아요. 지금 처음, 처음 듣지 않아요? 아니, 그런 거를 쭉 가야 된다고. 이거를 그냥 정확히 알려주는 거예요, 그냥. 그냥 알려주면 되잖아요. 그러고 나서 두 자릿수는 안 알려주고 뭐라 그러는 거예요? 사례들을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사례들을 보고 아이들 보고 어떠라는 거예요. 발견하고 어, 뭘 해라. 그래서 애가 발견을 못하면 뭐라 그럴까요? 여러분들도 다 들었던 말인데 하나하나 다 보다가 발견을 못해요. 그래도 문제는 풀어야 되잖아요. 발견 못했으니까 거부. <laughs> 그럴 수 없죠. 시험 거부 본 적 있으세요? 시험을 봐야 되잖아요. 그럼 뭐라 그래요? 빙고, 찍죠. 정의 알려주고 전체 알려주고 거기에 맞춰서 이게 맞지 않으면 틀린 거야 라고 가르쳐야 되는 학문이라고요. 이 수빡공부 프로그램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초등, 중등의 학생들에게 올바른 수학 공부가 무엇이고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리얼리티를 살려서 대한민국 교육에 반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작은 바람을 갖고 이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앞으로.